오늘 소개할 방중화 작가님의 도서 따뜻한 위로의 책 중에서 욕심과 목표의 관계는 어떤 의미일까요? 사람의 욕심과 목표는 긴밀한 관련이 있습니다. 욕심은 단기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데 주로 관여하며 목표는 장기적인 성취나 개인적인 성장을 향한 노력을 나타냅니다. 욕심은 때로 순간적인 유혹으로 나타나지만 목표는 비전과 계획을 통해 더 큰 성취를 이루기 위한 지침 역할을 합니다. 적절한 목표 설정은 욕심을 통제하고 의미 있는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는 물질과 재화가 한정적일 때라야 있다 혹은 없다라고 구별이 가능한 개념입니다. 예를 들어 사과 열 개를 다섯 명이 나눠 가질 때 한 사람이 서너 개를 가지려고 하면 욕심이지요. 그런데 성공한 사람들은 우리가 사는 세상을 무한대로 봅니다. 이것은 욕심의 개념으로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. 무한대의 세상에서는 욕심이 많다 혹은 적다는 개념보다 목표의 유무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. 그저 상상한 만큼 목표로 한 만큼 이뤄내는 세상인 거지요. 아무도 공평의 원리로 우리에게 재화를 분배해주지 않습니다. 다만 상상하는 만큼 목표하는 만큼 이뤄낼 뿐입니다. 목표를 세워 더 많은 부를 추구한다고 해서 지탄받을 일은 아닙니다. 그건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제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추구해야 하는 사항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. 반면 탐욕은 우리가 멀리해야 할 대상입니다. 탐욕은 자신의 여건이 더 좋으면서도 다른 사람이 누리는 것마저 빼앗고 싶어 하는 것을 말합니다. 누군가가 다리가 불편해서 앉아있는 것을 보며 나도 앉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, 어쩔 수 없이 쉬어야 하는 사람의 쉼을 부러워하는 것도 탐욕입니다. 목표를 이루기 위해 쉼없이 달려가는 사람은 간혹 목표가 없는 사람들이 부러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. 목표라는 행복점을 찍는 동시에 그 자매품으로 스트레스가 따라오는 법이니까요. 하지만 그거 아세요? 목표가 없는 사람에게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달려갈 때 겪는 역경과 스트레스조차 부러움의 대상이라는 건 말입니다. 특정 단계를 엄두도 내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그 단계에 도전하느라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의 모습조차 부러움의 대상입니다. 대가를 치르지 않고 보상을 바라는 것도 탐욕입니다. 저는 늘 목표와 행동에 어울리지 않는 것도 사업을 어렵게 만드는 이유 중 하나라고 들어왔습니다. 이럴 때 우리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목표를 하향 조정하거나 아니면 내 행동을 상향 조정해야 합니다. 둘 중 하나는 바꿔야 하는 거지요. 이러한 결정의 방향도 점차 습관화됩니다. 흥미롭게도 언제나 목표를 바꾸려는 사람도 있고 자신을 변화시켜 목표에 다다르려는 사람도 있습니다. 이것은 개개인의 선택입니다. 이 선택은 다음 두 가지 질문으로 대변할 수 있습니다. 무엇을 바꾸는 게 내 인생에 편할까요? 아니면 무엇을 바꾸는 게 내 인생에 유리할까요? 오늘도 우리 삶에 유리한 선택을 하시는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.